작년 겨울 발매된 시저의 두 번째 정규 앨범 SOS, 무려 오 년 만에 발표되는 정규 앨범에 많은 팬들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. 더불어 스물세 곡을 꽉 채운 트랙 리스트는 시저가 오 년간 쌓아왔던 음악적 성숙도를 엿볼 수 있었죠. 앨범은 작년 십이월에 발표되었지만 가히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알앤비 앨범으로 평가받았는데요. 트렌디한 힙합 알앤비 트랙부터 lo-fi와 서프록, 그런지 요소를 담았고 트래비스 스캇부터 돈 톨리버, 피비 브리저스 등 실력파 아티스트들의 목소리도 함께했습니다. 여기에 타이틀격인 Kill Bill은 현재 수주째 차트 최상위권에 머물고 있죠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자 차트에서 빌보드 이백에 곧바로 일 위로 데뷔한 SOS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일일자 차트에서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게 일 위 자리를 잠깐 내준 후 현재까지 도합 구 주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. 이로써 시저는 여성 아티스트로는 무려 칠 년 만에 빌보드 이백에서 구 주 이상 일 위를 차지했다는 기록을 세우게 되었습니다. 칠 년 전 마지막 기록은 이천십오 년에 발표되어 십 주 일 위를 기록한 아델의 삼 집 이십오. 당시 아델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이일까지 이 기록을 세운 바 있죠. 범위를 십 년으로 넓힌다면 이천십사 년 발표된 테일러 스위프트의 오 집 천구백팔십구가 있는데요. 당시 천구백팔십구는 총 십일 주 일 위를 기록하며 이천십사 년 빌보드 이백 연간 차트에선 삼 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. 따라서 최근 십 년간 빌보드 이백에서 구 주 이상 일 위를 차지한 여성 아티스트는 아델과 테일러 스위프트, 그리고 시저가 세 번째 주인공에 올랐습니다. 이외에도 천구백구십일 년 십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한 머라이어 캐리의 일 집 머라이어 캐리 이후 가장 오래 일 위를 차지한 여성 알앤비 앨범 역시 시저의 에스오에스가 되었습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발표된 더 보디가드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은 수록곡 절반만 휘트니 휴스턴의 이름으로 되어 있어 이 기록에서 제외되었죠. 성별무관 알앤비 앨범으로만 범위를 한정한다면 SOS 이전의 마지막 기록은 이천사 년 구 주 일 위를 기록한 어셔의 Confession이었습니다. 이렇게 수많은 기록을 갈아치우며 명작 반열에 서서히 올라가고 있는 시저의 SOS, 과연 다음 주 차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또 한 번 기록들을 갈아치우게 될지 다음 주 빌보드 차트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